자다 깨면 말을 못해. 딱 한 번 했다. 그러니까 여자친구랑 약속을 했는데 늦잠을 잤어요. 그래갖고 그때 했어. 자다 깬 목소리. 아, 회상하게 되네. 아, 아니 근데 진짜로 그때는 뭔가 아, 좀 어이없게 헤어진 게, 아, 어이없게는 아닌가? 하여튼 게임하고 여자친구가 있는데 이 게임 쪽으로 잘 될 프로게이머 되려고 가, 어, 제가 원래 카톡을 안 하는데 더 안 했단 말이에요. 카톡을 한 삼 일에 한, 삼 일 좀 아닌가? 그러니까 자기 전에 한 번, 일어나서 한 번, 쭉 게임을 해요. 그래갖고 또 자기 전에 한 번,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아닌 사람들한테는 삼 일에 한 번씩 하고 사귀어서 그나마 사- 한 거거든요. 근데 프로게이머 하, 하려고 하면서 준비하면서 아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이렇게 카톡을 하다가 그게 쌓였나 봐요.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왔는데 이렇게 해서 나는 그러니까 둘 다 좋은데 성공해서 성공을 하고 싶다 게임 쪽으로 했는데 더 여기서 자기가 사랑을 못 받는 느낌이 난다고 해서 만약에 바꿀 생각 없으면은 헤어지자고 했어요. 그래갖고 제가 어 그때까지는 게임이 게임을 해야 됐었으니까 게임을 한다고 했죠. 했는데 나는 성공하고 그래서 다시 물어봤는데 안 된대요. 그래갖고 너무 슬퍼요. 아무튼 신전 떡볶이는 맛있다. 아, 생각해보니까 갑자기 보고 싶네. 아, 원래 딱 이런 시간대가 보- 가장 보고 싶은 시간이야. 근데 나랑 헤어지고 나서 좀, 좀 있었더라고. 화려한 과거 경력이 또 생겼더라고. 아무튼 내가 딱 성공하고 나서 에이펙스 첫 경기인가 두 경기? 두 번째 경기 끝나고 나서 전화를 했어요. 갑자기 생각나갖고 이렇게 되는데 다시 어? 나는 아직도 그때 그때 이후로 식은 적이 없다 해서 했는데 공부를 하겠대요. 세상에. 걔가 지금 고삼이거든요. 이제 고삼 올라오거든요. 올라왔어요. 자니는 뭐야. 아, 그렇게까지 안 해요. 했는데 근데 아, 자는구나는 뭐야. 근데 웃긴 게 걔가 공부하고 난 데서 그 이후로 제가 연락을 안 했어요. 공부한다고 해서. 진짜 존나 하고 싶었는데 안 했어요. 근데 남자친구가 두 번 바뀌었더라고.
이게 우리가 인터넷 비행기만
그럴만해. 귀여운 애야.
이게 그리고 비행기 못 갔죠? 아, 이렇게 네 명이
아무튼 좀 슬펐습니다. 예.
호텔 이 층에서 아예 점거를 해. 그쪽에는 짝방이야, 뭐 호구건 뭐건이야. 우리 좀 더 힘들겠지?
셀비리도
거기 나 아나
아, 맞다. 저번에 학교 <coughs> 맞다.
근데 현재 그 그가 실각을 했을 때가 우리는 그 호텔 이 층 묵어서
우리가 어 에이펙스 끝나고 학교 저희 고삼이니까 학교 마지막 체육대회 한 데서 갔어요.
그리고
아, 얘기했나 이거?
이게 약간 애매해.
아, 얘기한 것 같아.
약간 그게 있지. 호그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체육대회 하기 전날 수어사이드 스쿼드, 아, 얘기했다 이거.
거기 호텔 이 층 그 롱, 그 롱
음, 그니까 수어사이드 스쿼드 보고 갑자기 걔가 보고 싶어서
안 돼, 막
옷을 입고 나갔어요. 그 코트랑 초록색 맨투맨이랑 슬랙스 입고 나갔어요. 사귀었던 사귀었을 때 산책 루트 그대로 돌았는데 걔 만남. 그리고 그 다음날에 학교 가서
아, 그래서 사
체육대회 딱 끝나고 애들이랑 반 올라갈 때 걔랑 눈이 마주쳤거든요? 근데 내가 피했음. 그냥 나 개쫄본가 봐요. 그냥 걔 볼 때마다 피함. 뭔가 있어요. 뭔가 뭔가 있음. 그래서 너무 화남.
여기서는
아이, 아, 님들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아이, 화나네.
뭐 안 되지.
아, 무효. 아이, 아, 무효. 아이.
아무튼 뭐 지금은 좀 정리됐긴 한데 지금 시즌이 걔랑 사귀었을 시즌이라서 아직도 생각남. 대학로 크리스마스 때 대학로 갔거든요. 아, 또 대학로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 구질구질이라니. 아, <laughs> 아, 팩폭하시네. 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안 가, 안 가, 안 가. 아, 내가 진짜 안 가, 안 가. 그래도 한번 이분 날에 학교는 가볼까? 이분 날. 아, 뭔 구남친이야.
잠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전 남자친구나 전 여자친구 생각을 하세요. 전 그럼 잠 잘 옵니다. 진짜 하나도 안 피곤한데 생각하니까 바로 잤어. 어제 꿈에 나왔는데.
제발 스탑 누가 날 좀 붙잡아줘. 이러다 넘어지겠어. 내 떨리는 맘이 세상을
하, 갑자기 짜증난다. 왜 아직도 생각이 나는 거지? 일 년이 지났는데 거의 생각이 나는 거지? 전 여친 이뻐요? 당연히 이쁘죠. 이쁘고 귀엽고. 아, 물어보지 마세요. 짜, 화나니까. 모쏠은 어떡하냐고요? 투디에, 투디 있잖아요, 투디. 꿈이 진짜 이상했어, 근데. 지하철이 있잖아요. 지하철 아래로 내려가서 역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 그 뭐야, 그 기차를, 뭐야, 열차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하철을. 근데 갑자기 지하철 기다리는 쪽 있잖아요. 그게 갑자기 런닝머신처럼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눈치를 못 챘어. 나만 눈치채갖고 그 계단 쪽은 안 움직여서 계단 쪽으로 뺐는데 제
날 좀
뭐지? 여자친구랑 엄마랑 옆에서 이렇게 있었어요, 둘이. 근데 눈치 못 채갖고 근데 눈치를 못 채서 저만 빠졌어요. 그래서 나중에 사람들 다 같이 눈치 눈치채갖고 다 빠지는데 그래서 여자친구 챙겨줬어요, 거기서.
원하는 걸 다 준다 해도 나 하나 가지는 게 더 좋대. 오직 나만 한 사람만 바라본대. 온 세상을 가진다 해도 내가 없는 세상이라면 아무런 의미 없대.
뭐 암튼 꿈이 이랬는데, 근데
네가 아닌
꿈에서 그렇게 예쁘게 나와서 꿈에서 깨기 싫었는데 일어나자마자 카톡 켜서 봤는데 귀엽더라. 아! 정말 짜증난다 이런 내 자신이.
지켜줄래. 원하는 걸 다 준다 해도 너 하나 가지는 게 더 좋아. 오직 너만 한 사람만 바라볼래. 온 세상을 가진다 해도 네가 없는 세상이라면 아무런 의미 없어. 뚜루뚜뚜뚜.
저 어제 치킨 사러 나갔다가 전남친 만났어요. 기분 개구림 씩씩.
오, 미성민님 촬영 감사합니다. 나는 그, 아, 아, 씨, 짜증나. 아, 아, 이 노래, 하필 이 노래가 나왔어. 아, 아, 짜증나. 아, 기분 나빠졌어, 갑자기.
우연히 내게 오나 봐.
근데 저 뭐 졸업식이나 뭐 휴가 있을 때 학교 가려면 무조건 걔 만나러 갈, 걔 만나, 걔 보고 싶어서 가는 거거든요.
봄 향기가 보여. 너도 같이 오나 봐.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코끝에 네
보고는 싶은데 걔를 보고 싶어서 가는 건데 마주치긴 마주쳐요.
어느새 겨울 지나 봄이야.
왜 마주치냐면 진짜 예상하지도 못한 곳에서 만나요, 그냥.
여전히 난 너 앞에선 돌이야. 난 아직 이게 믿기지가 않지만 내 왼손은 지금까지도 너의 향기가 미묘하게 흘렀던 분위기에 아직까지 난 가까스로 숨쉬네.
근데 만나는데 인사를 못하겠어. 눈도 못 마주치겠고. 왜 그러지?
무대 위완 다르게 네 눈을 피해 고개를 돌렸던 내 모습에 한숨 쉬네. 오랜만에 느껴지는 이 떨림이 날 단순하게 만들어 딱 너만 아는 거리지. 다 고쳤다고 생각했던 버벅임이 또 도져서 준비했던 말을 잊어버리지.
개정.
난 주워 담지 못할 말은 절대 안 해. 원하는 걸 말해봐. 널 위해서만 할게. 너 빼곤 다 색칠할 수 있어 까맣게.
그래서 막 <laughs> 친구가 막 같이 다니면은 걔 불러준다고 걔 친구, 그러니까 제 여자 전 여자 걔 걔 그러니까 전 전 여친의 친구랑 저랑 제 친구랑 친한, 아 뭐라 말해야 되지?
천천히 갈게. 조금 더 가까.
그냥 저랑 제 친구가 있고 이렇게 둘이 제일 친해요. 그리고 제 전 여자친구랑 친구가 있는데 걔네 둘이 제일 친해요. 그리고 제 친구랑 걔 친구랑 사귀어요.
우연히 봄 아직까지 향기가 진해.
그리고 저랑 제 여자친구랑 사귀었었고
걸음이 가벼워 집에 가는 길엔 더 가까워질 너와 나를 상상하는 내 모습이 오글거려 몸서리치네.
사귀었었어요. 아무튼 뭐 그렇게 둘이 어떻게 어쩌다 보니까 그래서 걔 여자친구랑 걔랑 친하니까 어떻게든 인사시켜주려고
어, 어. 머릿속이 하얘지기 때문에 하루 종일 날씨 얘기만 반복하게 돼. 오로지 난 너 하나 때문에 다른 것들에게 무감각하게 돼.
학교가 학교 가면은 막 불러준다고 불러준다고 하는데 진짜 만났는데 인사를 못 하겠어.
정적이 만드는 긴장감은 오히려 설레어 나를 미소 짓게 만들어.
아 너무 이상해. 만났는데 인사를 못.
모른 척하려 했던 네 옆에 남자들은 흐릿했던 내 눈앞에 불을 켜게 만들어.
눈은 마주쳤는데.
겨울은 유난히 더 추웠고 다시 돌아온 그토록 기다렸던 봄. 움직이지 못하도록 잡고 있고 싶어. 날 더 느낄 수 있게 안고 있고 싶어.
그리고 걔도 구고 저도 구구거든요. 근데 걔 한 이 학년이었어. 아, 그래서 사귈 때는 뭐 내가 그러니까 한 살 그러니까 동갑인데 한 계급이 낮아요, 저보다. 제가 일 학 걔, 제, 걔가 일 학년이고 제가 이 학년이었지 사귀었으니까. 사귈 때는 반말 썼거든요. 근데 헤어지고 나자마자 바로 칼같이 존칭 쓰더라. 너무 싫었어. 적응이 안 됐어.
너무 쉬운 걸 그래도 나 찾고 있을게.
어...
난 여자이니까 하루 더 기다려. 바보야 내게 말해봐. 네 마음도 보여. 갖고 싶다고 해봐. 더 이상은 감추지 마. 어느새 내 앞에 이제 내 앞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첫사랑이냐고요? 음, 처음 이렇게까지 오래 사랑했으니까 첫사랑이지. 아, 깜짝아. 아이씨. 행복한 야채 이야기 하자. 암튼 전 그래서 배추가 좋아요. 버섯도 좋고요.
음, 비 오는 날 등교 극혐. 내리막길, 저희 학교 내리막길 엄청 심했거든요? 학교 교문 바로 전에 심한 내리막길이 있었단 말이에요. 거의 막 사십오 도로 깎이는. 거기서 미끄러지면 바로 그냥, 어? 애들 다 지켜보는 가운데, 어? 슈퍼스타 되는 거지. 바로 다음 날에, 어? 저 사람 여기서 막, 어? 람머스 아니야? 람머스? 막 이러고.
축제 준비 같이 하던 그렇게 친하진 않지만 그래도 친한 척하는 이렇게 하면 너무 쓰레기려나? <laughs> 친한 친하려고 친해지려고 노력하는 후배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아파트 단지 그 바로 거의 오십 도 막 육십 도에 육박하는 저- 그런 절벽 절벽 각도를 가지고 있는 내리막길에서 등굣길에서 뛰어내려오다가 엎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막 엎어졌는데 핸드폰 깨지고 막 애들 시선 다 끌고 해갖고 너무 불쌍했어. 등교지도 하고 있었는데 점례랑 등교지도 하고 있었는데 한창 썸 탈 때
無意識装ってゆらりベランダに登って風が吹いても飛べるはずない。あんなに好きなお笑い人生変えた音楽でさえなぜに僕のことを否定するの。
그땐 좋았지. 전 여자친구 가명이요. <laughs>
死にたくて死にたく。